야밤에 너가 이래 고속도로 타기 오래간만이지?
네.
그치? 나도 오래간만이다. 지금 몇 킬로로 내가 달리고 있고,
95km.
95.
95.
네.
원래 이 구간을 내가 한 180 정도로 밟거든.
네.
근데 왜 이래 밟냐면은 이쪽이 밤에 이제 그래 고라니 같은 게 잘 내려오거든.
네.
아,
그럼 나도 동체 시력이 빠른 편인데 그래도 누구들 또 안전을 위해서 보면은 내가 번역을 하든지 넘어가야 될 거야.
아,
그래서 180 밟으면 아무래도 내가 좀 늦지.
아,
반응하기가 너무 속도가 빠르니까.
네.
그런 것 때문에 지금 95km 정도 달리는 거야. 오르막이라서 그래 달리는 거 아닌 거 알잖아.
아, 예, 예.
그러고 너도 알다시피 이 차가 내리막에 진짜 잘 나간다. 다운용이야.
아, 아, 자전거처럼.
그래요. 누구 갓댐 아까도 얘기했잖아. 누구 갓댐 타러 갈 때 갓댐 올라갈 때 막 미친 듯이 안 가잖아.
네.
그렇죠.
다운을 위해가 천천히 올라가가 다운할 때 이제 그걸 하잖아.
네.
이 차도 과학적이지.
과학적인.
과학적이란 말은 원인에 따른 결과가 나오는 걸 과학적이라고 그러잖아. 제일 큰 차에 타면 된다. 너가 이 야밤에 어디 가는데?
아, 저희 이제 포항.
글쎄요. 납치된 것 같은데.
자, 그럼 오늘의 퀴즈.
예.
퀴즈 들어간다.
예.
자, 지금 우리가 가는 곳은 어디일까? 1번 제주도,
네. 네.
2번 울릉도,
네.
3번 죽도, 4번 함도.
네. 네. 1번이면 좋겠지만 3번.
3번 죽도. 그래, 죽도 간다.
이거 진짜.
여기 포항 왔잖아.
예.
예.
저기네, 스타벅스.
포항 오면은 또 생각난 노래 없나?
네.
아, 스무던
포항.
노래보다는 이,
거 또 스물라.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처음 듣나?
예.
예.
그럼 구경하면서 가자.
예.
오늘은 우리가 뭐 율에 대해서 그동안 얘기를 많이 했잖아.
네. 네.
오늘은 이렇게 저 지금 갓바위다. 저 보이는 게
오, 오. 저 케이블카.
어,
갓바위에 계단 올라가는 그 가로등이다.
저런 게 있어요?
너 밤에 갓바위 안 가봤지?
예.
안 가봤죠. 낮에도 한 5번 갔나?
저 한 번밖에 안 가요.
이런 불빛도 있고 오늘은 진지한 삶에 대한 이야기.
네.
내 원래 진지한 사람인데 너한테는 그래 인식이 돼 있지? 딴 사람한테는 안 돼 있더라도. 세차이?
예.
이제 삶에 대해서 내가 오늘은 얘기를 한번 해볼까. 스페인 마드리드 옆에 민둥리드라는 지명을 들어봤나?
네. 아니, 한 번도 안 들어봐요.
글쎄요.
민둥리드, 마드리드 옆에
아니, 한 번도 안 들어요.
그 스페인의 초록협회 회장이 한 명 있었다.
네. 네.
협회 회장 이름은 너가 이제 알지?
누구,
스페인 초록협회의 회장 이름. 우짜는 이제 다 알던데.
글쎄요.
스페인 초록색.
제프레 지처 박사가 있다.
어,
제프레 지처 박사. 누구 많이 안 들었나?
아, 처음 들어봐.
글쎄요.
아, 처음 듣나?
네.
그때 영상에서 듣긴 들었는데.
그래, 제프레 지처. 이 회장이 그 민둥리드, 마드리드 옆에 사람이 예전에 많이 살았는데 거기에 이제 광산을 캐고 뭐 석회석을 캐고 한다고 그냥 폐허가 된 거야.
네. 네. 음,
민둥산 개념인 거야. 당연히 나무는 없겠지. 그 다음에 그 광물을 가져오고 먼지라든지 그런 운반하기 위한 공장 짓는 폐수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강도 오염이 되고 다 말라버려가 이게 한 몇십 년 지속돼 버리니까 그냥 민둥산이 된 거야. 그래가 민둥리든 거야.
음.
그래가 이 스페인 초록협회 회장 이름이 뭐라 그랬지?
제프리 지쳐.
제프레 지처.
어,
제프레 지처 회장이 소문을 들은 거야. 어떤 노인이 그 도토리 있지? 참나무가 도토리잖아.
네.
도토리를 3년째 10만 그루 이상씩 심는 노인이 있다는 거야.
음,
너가 상상해봐라. 사막이 아니고 푸석하게 물이라고 하나도 없고 발뒤에 먼지가 푸석푸석 나는 그런 데인 거야.
음,
그런 데인데 그런 데다가 도토리를 심는단다. 참나무. 참나무가 도토리 나무야, 쉽게 말해서. 앞산 같은 데 가면은 낙엽지면 제일 노랗게 먼저 변하는 게 참나무거든. 그 가을 싱크는 참나무길을 피해야 되겠더라. 어우, 빡셔. 그래가 또 찾아가는데 이 노인이 이제 그나마 풀이 약간씩은 있어. 양을 치는 노인네야. 70 넘으신 분인데 싫어하다.
그래가 그 초록협회 제프리 지처 박사가 아니 이런 곳에다가 왜 이런 나무를 심으신 이게 도토리를 심냐고 하니까 이렇게 심다 보면은 이런 숲이 더러워지지 않겠느냐 하는 막연한 바람으로 그냥 나올 때 양들이 풀 뜯을 때 그냥 슬쩍슬쩍 심다 보니까 3년 동안 10만 그루를 심었다. 근데 그게 쥐가 갉아먹고 그 도토리도 뭐 좋은 종자가 있고 약간 뭐 헐렁한 종자가 있고 그럴 거 아니야. 그 10만 그루 중에 10,000그루는 삭을 틔우더란다.
음,
올라와서 자리를 잡고. 그래서 앞으로 3년, 6년 더만 내가 한다 그러면은 숲이 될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를 해서 그 제프리 협회 회장이 좀 감동을 받았어.
네.
그래서 그 집을 이제 초대를 해가 이제 그날 하룻밤을 묵기로 했어. 그래가 이제 음식을 해주고 이제 협회 회장 음식을 먹고 있는데 음식을 먹는 동안 그 영감님은 약 1시간 동안 그냥 편안하게 도토리를 고르고 있더란다. 괜찮은 도토리, 안 좋은 도토리를 고르고 있대. 그래서 괜찮은 도토리만 선별해서 나가서 시간 날 때 나무로 땅을 콕콕 찍어 구멍을 내가 도토리 심고 이렇게 했는데 그 소식을 듣고 이제 한 10년 후에 제프리 지처 박사가 궁금해서 거길 찾아간 거야. 근데 그곳을 못 찾은 거야.
어,
제프리 지처 회장이 왜 못 찾았느냐. 10년 전에 갔던 거하고 지금의 모습이 너무 달라져 버리는 거야. 여기가 아닌데 아닌데 했는데 그 길을 따라가는데 그 오두막에 영감님이 그대로 계시는 거야. 그래서 10년 동안 어떤 변화가 그냥 숲이 생긴 거야. 나무가 생기니까 비가 오니까 나무가 물을 머금고 있다가 시내가가 생기고 시내가 천이 생기고 천이 작은 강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새들도 오고 동물들도 오고 완전 다른 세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초록협회 제프리 지처 박사가 하고 싶었던 말이 뭐냐면은, 자, 너가 공부를 예를 들자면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공부를 할 때 집중적으로 하는 게 있고 꾸준하게 성실하게 하는 게 있잖아.
네.
이 제프리 지처 박사는 뭘 봤냐면은 이렇게 나무를 심고 막 집중적인 육성 이런 걸 해가 숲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남는 시간에 툭 툭 던지는 그 성실함. 그 하루에 뭐 1시간에서 2시간밖에 안 되겠지. 도토리 고르는데 1시간, 심는데 1시간, 2시간 놀면서 툭툭 던진 이게 10년 후의 모습이 그래 변해버린 거야. 그래서 제프리 지처 박사가 이제 하는 말이 뭐냐면 인생의 계획은 집중력이 아니라 꾸준함이구나. 그거를 이제 느낀 거야. 누구 가슴에는 와닿나?
아,
누구 듣기 싫은 얘기를 하자면은 도토리가 영어 단어라고 생각하자. 그러면 이해가 좀 더 빠르겠지. 하루에 10개 단어를 외운다. 아저씨 아직 영어 공부하는 거 아나?
어,
아직 영어 공부해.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하루에, 자, 너그 나이 때부터 단어 10개씩을 그냥 도토리 심듯이 툭툭 외운다 치자. 그게 20, 30년 후가 되면 어떤 숲이 이루어지게. 그래서 인생에 대한 긴 설계는 집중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집중력은 너가 나중에 뭐 토플 친다든지 토익 친다든지 그런 특정한 기간 안에 해야 되는 건 집중적으로 해야 되지만, 전체적으로 가야 되는 거는 꾸준함을 이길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툭 던지듯 해야 돼. 말 되지?
네.
그죠.
누구도 이제 오늘 우리 갔다 와서 툭툭 던져야 될 게 어떤 게 있는지 누구도 한번 개인적으로 생각해봐. 다 다를 거야. 그 방향이 아저씨하고 너가. 인생을 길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툭툭 던지면서.
툭툭 던지라. 너가 덩치가 왜소하니까 엘리베이터가 골빈한 것 같다.
예. 예, 좀 많이 남네요. 요, 이통.
그래, 그래.
1.5.
한 번에 한 점만 찝나, 너가? 뭐 많이 찝어도 괜찮다.
예.
근데 나는 한 번에 한 점만 찍는다.
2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삶에 대한 얘기라 그랬잖아.
네.
예, 그렇죠.
너는 지금까지, 너도 꽤 오래 살았잖아.
네.
초로 따지면 너가 몇 광년 초 안 되겠나? 초로 따지면 태어나서.
될 수도.
너가 태어났을 땐 기억이 안 나잖아.
네.
그렇죠.
눈을 감고 있었으니까. 너가 살면서 외롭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
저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딱히 없다. 진짜 외롭다. 이런 생각? 동민이는?
저 한 번 있었던 거.
한 번 있었어. 묻진 않을게. 니는 한 번은 있었다. 아저씨는 평생 살면서 외롭다, 진짜 내 혼자고 기댈 데가 없다 하는 걸 처음으로 느낀 게 언제냐면은 아저씨가 27살 때 느꼈다. 나는 첫 직장을 서울로 이제 갔어. 서울에서 그래 12년 살 줄은 내가 몰랐어. 버스 잘못 타고 가거든, 서울 가가. 그렇게 서울 생활이 시작됐어. 그리고 서울 생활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일주일 전
아, 진짜요?
네.
나는 서울에 간다라고는 생각 자체를 안 하고 산 사람이었거든. 당연히 대구에서 산다고 했는데 그 일주일 안에 일단 서울을 가게 된 계기가 내가 갔다가 그냥 거기서 12년 눌러 앉은 거야. 인생이 그래 돼 있더라고.
그러면 서울 올라가서 뭐 외롭겠지 막연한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찰나가 있었어. 그래서 이제 방을 얻었잖아. 얻어서 이제 나도 27까지는 집에 이제 아버지 엄마 뭐 식구들하고 같이 있다가 이제 처음 떨어졌지.
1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내 혼자 이제 생활하기 위해서는. 아침에 눈을 뜨는데 출근해야 되잖아.
네. 네.
깨워주는 사람이 없는 거야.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나를. 그게 나는 굉장히 낯설었었어. 평생을 엄마 아니면 아버지가 나를 깨워줬었거든. 일나라, 뭐 학교 가라, 일나라 밥 먹어라, 뭐 어제 아빠가 잤으면 일나라 몸 갸나. 항상 27살 때까지 이 소리를 듣다가 내가 자명종을 사가지고 따라락 하면서 내 혼자 일어났는데, 그때 내가 나도 늘 좀 유쾌하게 사는 편이어서 난 내가 외롭다고 느낀 적은 그때 딱 일어나가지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기분이 대체로 썩 좋진 않잖아.
네.
너는 학교 가야 되고 나는 직장을 가야 되잖아. 이게 쉽게 말해가 내가 즐거워서 하는 게 아니잖아. 해야 되니까. 근데 아침에 기분 나쁘게 일어났는데 갑자기 외로움이 막 몰려오는 거야. 아, 이제 진짜 혼자인가? 그래가 그날 출근하는데 이제 지하철 2호선 타고 나는 선릉역에 내렸거든. 가는데 나를 깨워주던 이제 아버지 엄마의 존재가 그동안은 그냥 당연한 거 아이가? 누구도 생각할 때 깨주는 게 당연한 거 아이가?
100km 앞에 시속
네.
나도 그래 살았는데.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가 지하철을 더 가면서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야. 내가 외롭다고 지금 느낀 거, 너그 팝송 제목에 Love is like oxygen이라고 아나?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나 못 들어본 것 같아.
동미 영어 회화 좀 한다 않겠나?
뭐라고요? 뭐라고요?
Love.
네.
자, 콩글리시 버전으로 할게. native로 하면 너가 못 알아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콩글리시 버전으로 할게.
네.
Love is like oxygen.
네.
사랑은 산소와 같다.
네.
어떤 개념이냐면은 산소가 우리가 지금 평상시에도 산소가 있지?
네.
근데 못 느끼잖아. 산소가 언제 느끼노? 니 숨 쉬지 말아봐라.
숨 힘들 때. 어.
그러면 그때 산소의 존재를 느끼지.
예.
사랑, love is like oxygen. 사랑은 산소와 같다. 사랑이 항상 곁에 있을 때는 그걸 모르는 거야, 사람이. 근데 사랑이 없어져 버리면 그때야, 아차, 내가 그걸 느낀 거야. 그게 나의 외로움이었어. 그래서 굳이 이거를 영어로, 너 영어 좀 한다 했지?
예.
영어로 표현하자면은 자, native로 하면 너가 못 알아듣기 때문에 내가 또 콩글리시로 할게.
예.
굳이 하자면 the person who
네.
get me up is the most precious person to me. 해석되나?
니 뭐라고?
이 문법적으로 따지지 마라. 아저씨가 영어 공부한다 했지만은, 자, 다시 한번 하나씩 끊어서 너가 그럼 바로 직독직해라.
네.
아, 예.
The person who
사람들. 누가
관계대명사.
gets me up
나를 누가 깨우나.
is
어,
the most precious person to me. Precious란 말 모르나? 소중하다. 소중한 가치가 있다.
음,
자, native로 할까?
네.
Native로 the person who gets me up is the most precious person to me. 영어 좀 한다며.
네.
자, get up이라고 말했잖아.
네.
아, 내가 또 영어에 대한 팁을 준다. Wake up 뭐고?
일어나다.
Wake up. Get up 뭐고?
일어나다.
일어나.
자, 뭔 차이가 있노?
깨워주다. Wake up은 잠에서 깨는 거고, get up은 이런 생각에 어디 잠겨있는 데서 깨워주는 거.
Get up. 아, 굳이 틀린 것도 아닌데, 내가 말하는 거하고는 약간은 이제 방향은 달라.
1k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Wake up은 잠깐 졸다가 깨는 걸 wake up, wake me up.
네.
그 다음에 get up, get up early. Get up은 밤새 자고 일하는 걸 get up이라 그래. 그래 내가 했지.
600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The person who 누구냐? 그게 get up을 썼는 거야. Gets me up. 나를 깨워주는 사람 is 는 is는 동격이잖아.
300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The most precious person, 가장 소중한 사람이다. To me.
나의.
그래서 내가 그 당시 그 외로움을 통해서 아저씨가 뭘 느꼈냐면은 나를 아침에 깨 wake me up이 아니라 get up이다. 나를 아침에 깨워주는 사람이 내한테 가장 소중한 사람이었구나 하는 걸 그때 깨달았어. 그때 이제 첫 번째로 내가 부모님의 소중함을 대해서 내가 알았고, 너도 누군가는 분명히 깨워줄 거야, 너거를.
1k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나도 고등학교 때 가끔 생각하면 아침에 엄마 아버지가 한 번씩 막 내가 아니라면은 아버지 엄마도 짜증을 나겠지.
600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몇 번 얘기했는데 나도 막 짜증 냈거든. 그때 그 생각을 하면서 아, 그때 내 행동이 참 철이 없었구나. 너건 아직 그걸 느낄 나이는 아닐 거야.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아직처럼 이런 동기가 생겨야만 느껴. 내가 서울에서 생활을 40까지 했잖아. 지금 이제 41잖아 원래.
부모님이 그 다음에 어른들이 눈에 들어오는 게 나는 마흔이 되니까 이게 들어오더라. 그 나이 밑에서는 내 잘난 맛에 내가 우선이고 뭐 항상 주위에 부모님이나 뭐 이런 분들이 먹는 거든 뭐 하든 다 내 위주로 해주니까 나는 누구도 아마 그럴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게 내 위주가 아니면은 내가 짜증을 내고 막 나는 그랬었던 것 같아. 근데 그 당시는 그게 Love is like oxygen처럼 전혀 몰랐는데 이제 지나고 나서 이제는 눈에 들어온다는 거지. 지나고 나서. 그래서 그때 느낀 게 또 하나가 있었던 게 뭐냐면 어떤 일의 구성원 지금 3명이든 가족이든 이런 모임이나 구성원 있잖아. 관계에 있어서 내가 이 자리에서 편안한 거야. 되게. 이 지금 우리 3명 있는 자리가 불편할 수도 있지만 그냥 내가 편해.
편하죠.
이게 편한 게 제일 처음에는 나는 내가 성격이 좋고 친밀감이 있고 잘 섞였기 때문에 편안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거야.
8km 앞 영천 휴게소입니다. 엑소, 주유소와 SK, LPG 충전소가 있습니다.
내가 분명히 편했을 때는 어떤 사람의 배려가 있었던 거야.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1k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내가 혹시 불편할까 싶어서 말 한마디 단어 하나도 되게 정중하게 쓰고 내가 만약 너가 하고 있는 내가 되게 편한 거 느낀 거야. 그럼 너가 날 위해서 되게 신경을 쓴 거야. 그 집에서 엄마 아빠나 이 같으면 이제 할아버지 엄마 할매한테 하던 행동 말고 내한테 맞춰준 거야.
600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영천 휴게소입니다.
더 예의를 갖춘다든지. 그래서 내가 편안한 거라는 거지. 누구도 배려 때문에. 바꾸어 말하면 동민이 세찬이가 내하고 있는데 편안하다. 우리가 나이 차이 몇 살 안 나잖아. 근데 편안한 거는 바꾸어 말하면 아저씨가 우리 눈높이에서 이래 맞춰주나? 이런 게 작용이 된 거야. 그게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래. 아저씨가 이 말 왜 하는 줄 아나? 내가 늘 간다. 우짜 아저씨 밤에 이래 나오잖아. 그 장가간 친구들이 밤에 자전거 타러 나오잖아, 무태산. 내가 항상 우짜한테 하는 말이 뭔 줄 아나? 의외로 너가 들으면 굉장히 고지식한 얘기일 수도 있다. 우짜야, 와이프한테 허락 받고 나왔나? 내가 항상 그 얘기를 묻거든. 제일 처음에는 우짜가 왜 이렇게 하더라고? 집에서 나가지 마라 하는데 이래 나가는 걸 싫어할 수도 있잖아.
1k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근데 우짜는 약속을 해놨잖아. 내하고 만나서 자전거 타기로. 너 과속했네. 이 속도 줄이라 가네. 지금 180이가?
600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아, 100km네. 잘못 봤다.
그래가 내가 얘기했지. 그래, 우자가 그러면 우자 와이프는 오늘은 집에 있자, 날씨도 춥고 식구들하고 맛있는 거 먹자 했는데 우자가 난 약속 있다 하면 음성 높이가 서로 안 좋게 나와가 날 만나서 우자 인사를 해야 되겠지. 형님 안녕하세요 이할까 이가. 근데 그거 하지 마라 했거든.
어,
식구들하고 얼굴 부르키고 나와가 남한테, 나는 엄밀히 말하면 남이잖아. 남한테 웃으면서 안녕한 나 징그럽다 했어. 제일 소중한 건 가족이거든. 모든 관계 구성에 있어서 가족한테 소홀히 하고 밖에 나와가 남한테 안녕하세요 예의 지키고, 난 그거는 바른 방향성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 그래서 우자도 내가 그 얘기 늘 하니까 그다음부터 그래 하는 것 같아. 자기도 와이프가 오늘 있자 그러면은 뭐 내한테 전화하고 오늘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다 이래 얘기하면 나도 그런 줄 알고 그래. 그 누구도 똑같아. 지금 아저씨 배려한다고 너가 집에서 하는 행동이나 말이나 다를걸? 근데 곰곰이 생각해봐봐. 진짜 잘 대해주고 정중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는 진짜 누굴 것 같아? 세찬이는 가족이지.
가족을 먼저 해야지.
내한테 Freeke 안녕하세요 하는 것보다 아버지 일하시고 들어오고 뭐 할아버지 할머니 일하시고 들어오고 엄마 아빠 일하고 들어오면 수고하셨습니다. 내한테 너가 그래 말할 거야. 근데 실제로 진짜로 해야 되는 사람한테는 안 하고 살걸? 근데 대개가 다 그래. 근데 그거를 알고 이제 사느냐, 그런 생각조차 안 갖고 있느냐, 그게 이제 관건인 거지. 그 너는 내가 봤을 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 언행일치가 안 되지.
아니, 전 그래도 한 번씩 아빠 마사지 해드리고 해요.
그렇지. 그게 그 언행일치하는 게 참 내한테도 그건 숙제야. 근데 나는 늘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애를 자꾸 쓰는 거지. 애를 쓴다 하니까 그 도토리 영감님 툭툭 던지는 게 애인 거야. 근데 언젠가 꾸준하게 계속 던지잖아. 늘 막 엄마 아빠 막 반말하다가 갑자기 막 잘 다녀오셨습니까? 돈 버신다고 우리를 위해서 돈 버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말 하기는 진짜 어색하지. 근데 툭툭 던져봐. 던져보면은 10년 후에 그 숲을 못 찾을 만큼 굉장한 숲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지. 그런 과정이 그냥 우리가 인간으로 사는 과정이 아니겠나. 오늘 우리 어디 간다고?
포항.
시속 100km 구간 단속 중입니다.
너가 점심 많이 묵지?
아, 저거 한 개도 안 먹었어.
8.5km
진짜가.
네.
남았습니다.
집에는 한우 지금 많이 먹지 싶은데. 그러면 지금 이제 구간 지났으니까 지금 이제 100km잖아.
네.
그럼 잠시 한 180, 190 살짝 밟을게.
네.
요거는 화면에 나오면 안 되니까 180 밟는 거는. 여기는 메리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는데.
벌써부터.
할 때 됐다,
다음에 너가 이제 여자친구들하고나 이제 학교 저 20살 넘어가면은 오늘은 Freeke 아저씨고 다음에는 이제 여자친구 손잡고 오는 걸로.
네.
오케이?
네.
아빠가 한번 추천하려 했는데 안 갔잖아.
야, 이거 내가 이런 종이 다 있네.
그러게요.
자,
다시 한번 치셔야죠. <laughs> 아,
타코야끼는 해물 맞지?
예, 문어죠, 문어.
그지? 그러면 안 사오게 세 봉지, 한 봉지 사면 사올 거잖아. 사장님 맛있게. 그래, 지금 이 옷이 메이커가 CP.
네.
그래, 뒤에 선글라스 있고 이런 게 이제 이 컨셉이라 이 말 아이가.
예, 뭐 그렇죠.
CP의 뜻은 너가 모른다고.
네.
너 이러면 CP. 약기 저거 CP. 해물 맞지?
예.
다나 맛있나?
예.
오늘 짧은 번개 드라이빙 데이트 괜찮았나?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대구 진입했다. 시간이 좀 됐네. 여기 있다.
어.
오늘 매끄럽게 드라이브 잘했지?
예.
도토리?
예.
좋은 꿈 꾸길 바란다.